2024년 5월 23일 오늘의 띠별 운세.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경쟁 상대보다는 가슴으로 교감할 수 있는 정겨운 선배나 친구를 만나야 하겠군요. 평온한 가운데 안정이 찾아오니 내일을 위해 휴식을 취하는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을 위한 시간을 할애해 보세요. 성취와 도전을 일삼는다 하여도 오늘은 일단 한 걸음 물러서 관망하세요. 주변 정리를 하면서 휴식을 취하기에 딱 좋은 날이군요. 정신적 스트레스를 조심하고 특별한 변화를 추구하지 마세요. 몸의 컨디션이 저조한 상태군요. 상황이 된다면 사적인 모임을 피하고 일찍 귀가하여 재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한 날이군요. 사색과 느긋한 휴식이 필요한 하루예요. 바쁘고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평범함을 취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날이군요. 중요한 안건이나 결정은 내일로 잠시 미루는 것도 좋아요. 불안한 마음을 비우면 오히려 기쁜 소식이 들려올 것이니 평정심을 잃지 말고 행동하세요. 감정 컨트롤에 힘쓰고 음악을 들으면서 정서적으로 안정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래보아요. 중요한 사안은 급히 결정하지 말고 좀 더 신중하게 처리하는 것이 유리하겠군요. 기분 전환하기에는 참 좋은 날이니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친구들과 상쾌한 장소를 찾아보세요. 권태감이 생기고 평범함을 거부하고 싶더라도 잠시 참아주세요. 오히려 평범함이 돋보이는 날이니 인내와 끈기로 하던 일을 멈추지 마세요. 일상의 탈출은 다음 기회로 미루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유를 가지고 자신을 한번 뒤돌아보세요. 취미 활동이나 밀린 집안 일을 해도 좋아요. 또는 친구를 만나거나 가족과 단란한 시간을 보내기 딱 좋은 날이에요. 오늘만큼은 기분 전환이 필요해요. 새로운 일의 추진이나 중요한 사안의 결정은 한 발짝 물러서 재점검을 해보세요. 서두르지 않는 여유로움이 승패를 좌우하겠군요. 자신감을 가지고 소신 있는 하루를 보내세요. 주변 상황이나 타인의 시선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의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말과 행동이 승패를 좌지우지하겠군요. 자존심을 부리며 급하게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마음의 평정심을 가지고 조력자에게 자문을 구해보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일이 생긴다면 오늘보다는 내일이 승산이 있겠군요. 모든 모임을 삼가고 일찍 귀가하는 것이 바람직하겠군요. 오늘은 이성 간의 문제나 음주 가무로 인해서 벌어지는 실수를 조심해야 해요. 성실한 태도로 본업에만 충실하세요.